안녕하세요. 손발톱 관리 전문 채널 풋케어입니다. 손상 없이 젤네일 쏙오프하기 어려우셨죠? 오늘은 셀프로 젤네일 쏙오프 하시는 고객님의 모습을 보면서 올바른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풋케어 네일 드릴과 고밀도 세라믹 비트를 사용해서 제거해 봤는데요. 알피엠을 높여서 젤 컬러를 여러 번 갈아내 주시면 금세 탑젤이 제거돼요. 젤 컬러가 제거되면 반투명한 부분이 보이는데 그게 젤 베이스이고, 투명한 부분이 이제 보이면 손톱이니까 주의해 주시면서 갈아야 해요. 엄지 젤네일을 제거하고 나머지 네 손가락 젤네일도 빠르게 제거해 줄게요. 기본적으로 손톱 끝쪽 아래 방향으로 갈아주시면 되는데 큐티클 라인 쪽은 여기 닿으면 뜨거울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좌우 방향으로 먼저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한 곳을 너무 집중해서 힘줘서 갈아내면 마찰열이 올라오고 움푹 패일 수 있으니까 여러 번 터치하면서 갈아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알피엠을 낮춰서 몇 번 연습해 보시면 어느 정도 세기로 사용해야 하는지 감이 오게 되고, 그러면 금방 능숙해지실 거예요. 그러면 강하고 정확하게 갈아내는 게 가능해져서 금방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탑젤을 모두 제거한 뒤에 큐티클 오일을 바르고 젤 리무버와 네일 리퍼를 사용해서 베이스 젤까지 제거해 주시면 손쉽게 손상 없이 젤네일 제거가 가능해요. 손상 없이 아주 깔끔하게 손톱이 정리되었죠? 이런 식으로 젤네일을 제거해 주시면 일 년 내내 젤네일을 해도 손톱이 얇아지지 않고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셀프 네일 관리와 네일 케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며 네일 고민에 도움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올바른 네일 관리를 하셔서 건강하고 이쁜 네일을 유지해보세요.